선물을, 선물 주신 분 거 제가 받고 애들이 달아줬는데 엄청 귀엽죠? 어제 우리 메이크업 선생님도 예쁘다고 귀엽다고 하셨어요. 제가 자랑했어요. 팬분들이 달아줬다고. 팬, 팬분 선물이라고. 여러분들 이거 먹을 거예요. 아이스 브레이커스. 이거 먹었는데 혀가 얼얼하더라고요. 약간 까져, 까지더라고요. 근데 저는 또 그런 거 좋아하기 때문에. 음, 저는 웜톤이에요. 근데 옷은 쿨톤. 이게 뭔 말이냐면, 음, 피부는 웜톤인데요. 제대로 테스트는 해보지 않았지만 피부는 웜톤인데, 음, 옷은 쨍한 비비드한 컬러 있잖아요. 그런 약간 겨울 쿨톤 같은 옷? 그런 걸 입어야 좀 화사해 보이고 저한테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클립스도 맛있죠. 제 가방 안에 있는 거 보여드릴까요? <laughs> 네. 이렇게 보여야겠다. 귀엽죠? 그리고 머리끈을 여러 개 갖고 다니고 있고, 아, 매콤 치즈 시즈닝 어디 갔지? 제가 그거, 음, 이것도 있네요. <laughs> 아트박스에서 산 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펜. 아, 이번에 용용 글씨 써진 볼펜 선물로 받았는데 회사 작업실에 두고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아, 근데 이런 거 다 유튜브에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안 그래도 나 막 많이 할 것도 없는데. 이거는, 아, 이거 유튜브에 올려야지. 맞지? 미치겠네. 노스카나 후기 알려줬는데 안 알려줬다. 아, 솔직히 말하면 아직 효과를 못 봤어요. 제가 열심히 바르지 않았거든요. 미안해요. <laughs> 미치겠네, 진짜. What's in my bag? 그래! What's in my bag 찍어야겠다. 일단 가방이고요. 일본어 선생님께 선물 받은 가방. 생일 선물로 받았던. 이것도 갖고 다니네요, 제가. 피부 가려움증 생겨서 그때 약간 환, 뭐야, 환절기 때? 피부과 가서 받았냐? 아, 지금 나 왜 다 보여주고 있는 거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여기 있지? 이거 뭐야, 이거? 대왕 오핀. <laughs> 미치겠다. 대왕 오핀. <laughs> 아, 잠깐만, 나 더 이상 안 보여줄 거야, 나 이제. 나 할 거야. 그거 아침 말백. 미치겠네. 아. 안 되겠다. 안 되겠어, 안 되겠어. 근데 오랜만에 라이브 방송 켰으니까요. <laughs> 대왕 오핀. 왜 있는 거야, 저기? 음, 뭘 보여줄까? 뭔, 아, 그니까, 신기한 거 다 보여줬어. 아, 이거 리얼인데 말이야. 어떡하지? 아, 망했다. 안 돼. 이거 하나 보여드려야겠다. 이거는 그런 생각하지 마 할 때.
뮤비 착장으로 샀던 목걸이고요. 그리고 지문 <laughs> 보여드릴까요? 이거는 가족들이랑 같이 가족여행 갔을 때 만들었던 향수. 아빠가 향조를 거의 정해주고 만들었어요. 아이고, 향을 맡으니까 그때 생각나네. 아, 근데 제가 지금 올리는 유튜브, 아, 언제 올리지? 빨리 올리고, 올려야 되나? 내일 올려야 되나? 어, 무거워요. 이거 진짜 무거워요. 평소에 잘 안 하는데. 그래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고 아끼는 물건이에요. 그런 생각하지 마때 착장으로 썼던. 이건, 어, 그리고 키링. 아, 잠깐만, 보여줄 게 없네. 제가 유튜브 계정 만들 거예요. 알겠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줘야 돼요. <laughs> 음, 뭐가 있지? 예쁜 거 보여주고 싶은데. 이거는 거울인데요. 짜잔. 어우, 잠깐만. 다 보여. 짜잔. 예쁘죠? 거울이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지? 밴드들 모아놨고. 아이고, 그리고 렌즈. <laughs> 저게 뭐야 라고? <laughs> 렌즈. 또 뭐가 있을까? 보여줄 만한 게. 아, 이거 귀엽죠? 이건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수학여행 가서 산 반지고요. 별빛그대 때 아마 썼을 것 같은, 그죠? 제 친구한테 선물 받은 반지. 그러고 보니까 난 선물을 참 많이 받았네. <laughs> 거울 보면 이쁜 거 있을 때. 아이, 정말. 음, 뭐가 있을까 또? 없나 봐. 어떡해. 아, 지금. 아니, 안 되겠어. 안 해, 안 할래, 나.
한번 얘기 들으면 재미없잖아요. 나 유튜브 할 때 보여줄게요. 알겠죠? 저는 초등학교 때 입던 옷 아직도 입어요. 엄마가 사준 옷들이나. 그런 거, 아, 미치겠네. 아. 어, 윙이 오빠다. 안녕하세요, 오빠. 저 망했어요, 지금. <laughs> 유튜브로 보여줄 컨텐츠를 지금 라이브 방송에서 이 짧은 순간에 다 보여줘, 다 보여줬어. 어떡하지? 마지막 용용하우스. 제, 제 집은 진짜 엄청 더러워서, 아, 여러분들 보시면 아마 청소하러 오고 싶을걸요? 아, 재밌는 거 계속 들어. 이건 재밌는 게, 아, 미치겠다. 밥줄 끊겼대. <laughs> 살짝이 아니라 너무 많이 보여줬는데? 아하. 아, 이거 귀엽다. 오늘 낄까? 아직도 맞는 게 아니라 그때 또 그때 안 맞았는데 이제 맞는 걸걸요? 근데 안 맞는데 그냥 억지로 샀어요. 친구들이랑 같이 막 커플링 한다고. 옷 리폼하는 거 보고 싶어요? 어, 그런 것도 있구나. 그런 컨텐츠도 있네. 저와 함께 청소해요 컨텐츠 하다. 누가 나랑 해주는데 나 혼자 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저 혼자 하는 거 아닌가요? 열심히? 아휴. 이거 여러분들이 마음에 되게 이쁘다고 디엠 많이 보내주셨는데 이 머플러 정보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지금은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거 가로수길 에이랜드에서 샀고요. 인터넷 검색하면 나올 건데 어디에 홈페이지냐면 잠깐만요. 아, 이거는 어디 거냐면요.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거예요. 러닝하이? 러닝하이라는 되게 힙한 브랜드의 머플러고요. 이거 말고 다른 컬러도 있었는데 저는 두 개 다 살 돈이 없어서 그때 이걸로 샀어요. 다른 컬러도 예뻤는데 근데 이게 더 저는 많이 할 것 같아서. 근데 저의 최애 목도리 그런 거 컨텐츠 해도 괜찮겠다. 나의 최애 목도리 모음집 이런 거.
그리고 아, 왜 자꾸 보여주게 되는 거야. 안 돼. 이거는 제가 잠깐만요. 이거는 제가 비건 오빠한테 선물 받은 용용 케이스고요. <laughs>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받았는데 그리고 이거는 키티 마스크예요. 그리고 이거는 저의 여권 지갑. 안에 아무것도 없네요. 그리고 이거는 뭐지? 에이치앤엠에서 샀네요, 제가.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건데 잠깐만요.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laughs> 잠깐만요. 헤어밴드인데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거. Oh my god! 아이고야. 지금은 안 어울리네요. 그리고 <laughs> 그리고 이건 엄마 거 같은데 엄마 물건이 많네요, 제가. 비니고요. 농민. <laughs> 아, 왜? 음, 그리고 oh my god! 이거는 제 동생 실명이 지금 여기 적혀 있어가지고 육 학년 삼 반? 아니, 이거 내가 썼네. 나 육 학년 삼 반이었는데? 육 학년 삼 반 물려받았네, 내 동생이. 색연필이고요. 이거는 제리미가 줬던 것 같은데. 제리미가 준 고양이고요. <laughs> 아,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거, 이거. 별접기. 아, 이거 내가 많이 접었는데 이만큼 접었거든요, 제가. 이거보다 원래 더 있는데. 아, 별접기나 해야겠다.
별 접기. 또 뭐가 있지? 그리고 아, 이건 아직 한 번도 안 썼는데 눈에 붙이는 거였거든요. 페이스 아트? 어, 어, 뭐 이런 것도 있네요. 장갑. 뭘 그냥 잡동사니를 다 넣어놨네, 여기다가. 정리 좀 해야겠다. 짜잔. 그리고 이런 거, 뭐 폴라로이드 필름? 글루건도 있네요. 뭐가 많네. <laughs> 정리 안 할 거잖아요. <laughs> 맞아요. 제가 기초 제품 되게 여러 개 쓰고 있는데 이것도 쓰고 있고요. 뭐가 많네요, 엄청. 이것도 뭐야? 와사비 향균 워터? 이런 것도 있네. 아이고야. 집에 있을 게 다 있네. <laughs> 아, 그리고 뭐였지? 제가 아끼는 애플워치. 내가 보인다. <laughs> 와사비 향균 워터 또 있고요. 네, 와사비 향은 안 나는 것 같아요. 그죠? 그거는 좀 힘들지 않을까요? 헬로키티 밴드 가방에 있고요. 많네요. 더 이상 안 보여줄 거예요. 진짜 이제 끝. 이게 혼자 있다 보니까 자꾸 보여주게 되네. 이거 뭐야 이거. 이런 것도 있네요. 이것도 육 학년 때 썼던 것 같은데, 초등학교 때.
아, 그리고 아, 잠깐만, 이제 그 진짜 끝이야, 끝. 아니, 제발 그만 보여주세요. <laughs> 아니, 근데 이거보다 많아요. 보여드릴 거 많아요. 나의 신기한 물건들 탐방을 보여드릴게요. 알겠죠? 여러분들 오늘 끝이에요. 여기서 저 빨리 끌까요? <laughs> 끌 거예요. 알겠죠? 자, 안녕 여러분들. 전 이렇게 사라질게요. 유튜브로 만나요? 유튜브 얼른 만들게요. 안녕. 언제 올라올지 몰라. 급습할 거야. 안녕. 사랑.